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주의 한 대형마트에서 확진자가 속출해 방역당국이 긴급 역학조사에 나섰습니다. 방역당국은 긴급 재난문자를 발송하고 지난 3일부터 최근까지 마트를 다녀간 이용객들은 반드시 진단검사를 받아줄 것을 요청했는데요. 휴일 문자를 받고 놀란 시민들로 경주 보건소는 장사진을 이뤘습니다. 보도에 김용우기자입니다.
경주의 한 대형마트. 휴일을 맞아 이용객들로 붐빌 시간이지만 출입문이 굳게 닫혀져 있습니다. 마트에서 근무하는 협력업체 직원 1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직원들에 대한 전수검사에서 5명이 추가로 감염됐기 때문입니다.
영업 종료도 오늘 영업 종료고 그 추후의 부분은 이제 보고서와 따라서 지침에 따라서 그렇게 움직이거든요.
직원 190명 가운데 80여 명은 아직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경주의 대형마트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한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확진된 직원은 지난 5일부터 증상이 나타났지만 열흘이 지나서야 선별진료소를 찾아 검사를 받았습니다.
기침, 하여튼 감기 증상이 있었다라고 그래 됐습니다. 병원 약국 갔었어요.
경주시는 긴급 재난문자를 통해 지난 3일부터 15일까지 마트를 이용한 시민들은 진단검사를 받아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휴일 갑작스런 재난문자에 시민들은 깜짝 놀랐고 선별진료소가 설치된 경주보건소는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에도 검사를 받으려고 한꺼번에 몰려든 시민들로 장사진을 이뤘습니다.
<laughs> 점심 먹다가요. 문자 받고 바로 왔는데 진짜 잠깐 들렀었는데 지금 보니까 인원이 너무 많네요.
대구에선 6명, 경북에선 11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고 0시 이후에는 대구 14명, 경북은 경주 11명을 비롯해 27명의 확진자가 더 나왔습니다. TBC 김용우입니다.